때맞춰 오셨군요, 모험가님. 탐험가의 전당에 오신 걸 환영해요.
그럼요.
우린 시초의 지팡이의 세 조각을 찾고 있어요. 조각을 모으는 걸 도와주시겠어요?
아이, 도와줘야지 카드 줄 거 아니야. 도와줄게. 가자.
지팡이의 첫 번째 조각은 오르시스의 사원에 있어요. 리노가 이미 사원 안에 들어가 있죠.
리노 극혐이야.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갑시다. 여기는 일단 서풍의 신녀하고 보석바퀴 땅점을 해주는데 갑시다.
리노가 태양의 호를 거의 확보했는데 하필이면 그곳에 있는 반짝이는 램프를 문질러 버렸다니.
그니까 개트롤이야. 이거 봐. 반짝이는 램프를 문질러 버렸대요. 이게 할 짓입니까 이게?
메디브. 그 상대는 진나.
지다.
마침내 풀려났다. 그 보상으로 눈 깜짝할 새에 죽여주마.
아, 왜 죽여요.
게임을 시작하세.
가자.
아,
아이, 자네, 나는 리노 잭슨이야.
우주의 깃든 힘을 보여주마.
세계적으로 유명한 고고학자이자 그리고 보물 사냥꾼이지.
죄송합니다. 예예예.
자제력이라곤 눈 씻고 찾아볼 수 없는 걸로도 유명하죠.
그러게요. 개트롤이야 아주 그냥. <laughs> 아, 나 진짜 못하겠다 게임.
우리를 죽이려 하면서도 소원을 이루어주다니 참 특이한 친구로군.
우리에겐 비밀이 많다.
혹시 저번에 내가 변장을 한 채로 고고가 주별되는 혈투의 전장에 잠입했던 얘기를 했던가요?
시끄러. 기분 안 좋아.
했어요.
아니면 저번에 내가 검은바위 훈련 강당에 몰래 숨어서.
그것도 했어요.
했었고요. 카드가 터지진 않네.
내 눈은 뜨여 있다.
아, 낼 수가 없어! 4, 8, 9. 아이씨. 아이씨. Did you got legend? I got legend! This deck. This deck. I got legend. Thanks.
상상해봐. 태양의 홀이라고. 떼돈을 벌 수 있을 거야. <laughs>
다 치우려고 찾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뭐야? 우리 펴펴님 언제 나올까요? 나 이거 펴펴 덱인데. 살려줘. 뭐 이거 발견이나 해볼까? 일단 미미론, 얼음화살,
뭐, 저런 소원도 들어준단 말이야.
뭐 트루아트, 얼음화살, 화염구,
안 돼! 다시 갇힐 수는 없어!
Good job dude, thanks. 발견이 좀 좋긴 해 보여요.
사원의 보물 창고에 자네가 경비병을 상대하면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하지.
발견이 되게 잘 뽑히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전설 가는 그거 세포법사 한 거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유튜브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어떻게 저분한테 해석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저분도 전설 가는 건 봐야지.
게임을 시작하세.
프랑스분. 이제 나왔는데? 얘 나 놀리려고 하나봐.
이게 뭐지? 태양의 홀을 가지고 있는 영웅은 피해 면역 상태가 됩니다. 라네요.
지팡이를 잡아!
나도 잡고 싶어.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빠빠빠빠 빠빠빠빠. 아이고, 왜 저러니? 다음.
난 사원을 지킨다.
<laughs> 내 거다.
얘가 이제 5데미지 영웅한테 주는 건데 일단 먼저 무적 해놓으면 안다니까. 어머? 에어트랙스님이 또? 에어트랙스님 감사합니다. 이 겉모양은 이제 아까 그 태양의 홀, 이 하수인을 상대편에게 뺏깁니다인데 이거를 이제 가지고 있으면은 얘 능력에 따라서 피해 면역 상태가 돼요.
좋아, 놈을 거의 잡았어. 어서 끝장내버려.
그래, 끝장 내버릴게. 죽어! 죽어란 말이야.
오르시시여, 내 복수를 해다오.
뭐 하는 김에 영웅 모드까지 깨보죠? 깰 수 있겠지 뭐.
첫 번째 조각을 찾았어. 이제 여기서 깔려죽지만 않으면 되겠는데.
깔려주지만 하면 되겠다고? 날 죽일 셈이야. 영웅 모드 깨면은 카드 뒷면 주는데 이번 카드 뒷면은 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얻어보려고.
메디브 그 상대는 무너지는 사원.
게임을 시작하세.
천장이 무너지고 괴물들이 모여들고 있어.
익난님은 왜 이걸 관전하고 계시지?
서둘러!
간점.
오호, 빛나는 샘이라. 한번 확인해볼까?
지금 그럴 시간이 어딨어요?
만화 수정이지. 거울상. 아 맞다, 거울상 필요 없지. 아! <laughs>
조심해, 다시 함정이야.
전 될 놈이라서.
이야, 멋진데. 실력이 나랑 버금갈 정도야.
코도 오른쪽!
엄청나게 큰 바위야. 어서 피해.
가면 안 된다.
어차피 얘 죽어요. 잘가.
흔들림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 다음번에 천장이 완전히 무너질 거야. 아니, 저 조각상 멋진데. 눈이 루비로 되어 있잖아.
루비로 돼 있다고? 난 만져볼 필요가 없지. 피가 30인데.
아, 저 녀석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가자. 아잉?
보석을 돌려받고 싶은가 봐.
화염포 왼쪽! 이거요? 어떤거? 아까 그거? 이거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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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천장이 무너지고 있어. 뭐, 방금 좀 위험했는데 내가 순발력이 좋았으니 망정이지. 아, 별거 아니야. 고마워하기는.
시끄러워. 아까 그 오르비스 경비면은 그냥 천상의 보호막 4고 7, 5 스탯이에요.
도망갈 수는 없.
얘는 아누비사스의 사원 경비병인데 50짜리. 아까 그 돌은 그러니까 내가 돌을 안 보여줬구나.
좀 어둡긴 한데 지름길 같아. 여기로 가자고.
제 지도에는 절대 가지 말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시끄러봐. 시끄러! 그 돌 있죠, 돌. 아까 여기 있던 돌은 왼쪽에 하수인 놓으면은 매 턴마다 이렇게 왼쪽에 있는 하수인이 죽어요. 뭘로 할까요? 역시 지름길인가? 지름길 구경이나 해보자. 어차피 쓸데도 없는데. Do you think it's possible to play the Ronin version after this, or if you can upload also on YouTube?
아니, 왜 하필 왜인 거야?
뭔 소리래요? <laughs> 아니, 좀 알려줘. 못 알아듣겠어. 나 오늘 왜 이러니?
아, 로닌 버전이 유튜브에 있냐고? 로닌 버전 유튜브에
거의 다 왔어. 태양이 보여.
어쨌든 깼어요. 이거 끝나고 말해줄게요. 이거 좀 깨고. 좋아요.
그래, 지팡이를 찾고 있단 말이지.
여기 장식됐다.
<laughs>
로닌 쓰는 템포 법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트롤덴에 올라갔던 영상인데 템포 법사 영상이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로닌 덱이었고, 그 로닌 덱 플레이하는 영상 아마 메인에 있을 거예요. 메인에 있고, 그러니까 메인에 있으니까 그거 보면 된다고 해주세요. 나 왜 이렇게 힘드니? 저도 영어 공부를 해야 하나 봐요. 이렇게 글로벌한 아이들과 아이들? <laughs> 사람들과 해야 돼서.
야로시, 그 상대는 진날.
마침내 풀려났다. 그 보상으로 눈 깜짝할 새에 죽여주마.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이야, 자리 좋은데.
제일 좋은데!
안 돼, 내 팝콘.
어우씨, 뭐야 이거. <laughs> 우리는 고위성 전사죠.
피와 약한
도발.
루카 로가.
이거 2데미지 맞죠? 와, 진짜. <laughs> 영알못이요? 싫어. <laughs> 정상적인 쪽 팀명을 원한다고요. 아, 진짜.
자비란 없다.
아르고스 괜찮은데? 아르고스.
루카 로가.
이걸 때리면 6데미지란 거죠? 광란, 격돌, 격돌 좋다요. 나 본체로 이거 찍기 싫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니, 무기 끼고 있으면 그냥 그건가 봐요. 어우, 쉣. 어우, 쉣. 강화를 하면은 잡고 안 되니까 박밀 가져와서.
선택할 수 없는 대상이야.
빛의 부름에 답해라.
유후.
전투 준비!
아, 친절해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친절하셔. <laughs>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낙타가. 굉장한 낙타다. 죽발. 발, 아, 쓰고 싶다. 킬각이죠?
빛을 위해.
머리 좀 치워봐!
아쉬, 다시 갇힐 수는 없어!
발이 아니, 이걸?
굴단! 그 상대는 태양의 사냥꾼 페릭스!
태양의 홀은 내 것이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나는 불사의 몸이다.
지팡이를 잡아!
싫어! 안 잡아!
후회하게 될 거다.
불장난 좋아하냐?
원하는 게 뭔가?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라고들 하는데
내 고통을 느껴봐라. 난 사원을 지킨다. 내 고통을 느껴봐라.
거래 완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얘 발견이 압도나 뭐 영물이나 이런 것도 가져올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저주, 부패.
내 고통을 느껴봐라.
이 유물에 너희들이 상상도 못한 힘이 담겨있다.
알아, 알아.
내 고통을 느껴.
그 유물 잘 간수하고 있어. 비싼 거라고.
아, 이 제정신인가?
내 고통을 느껴봐라.
죽여버릴까요, 얘? <laughs> 다음 턴에. 예, 저주 카드는 빨간색으로 표시돼요. 아, 몇 장이야! 끝나긴 했는데, 얘로 죽여보죠. 뭔 소리야, 이게?
오르시시여, 내 복수를 해다오.